안녕하세요. 미즈노 프로스태프 정슬기입니다. 네, 볼이 발보다 밑을, 밑에 있을 때는요, 어드레스를 평소보다 낮게 하시는 게 더 중요한데요. 저는 무릎을 조금 더 많이 굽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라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스윙을 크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여유 있는 클럽을 잡으시고 편안하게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, 이때 스윙을 하실 때 낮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떠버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헤드를 임팩트 후에도 낮게 유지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스윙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. 제가 우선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공이 발보다 낮은 상황에서는 무릎을 조금 더 굽히시고 클럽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으시고 이렇게 임팩트 이후에도 낮게 유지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면 좋은 샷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미즈노 프로스태프 정슬기였습니다.